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1편 가정법 과거 완료와 혼합가정법 하겠습니다. 지난 59편과 60편에 여러분한테 가정법 현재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이렇게 가르쳐 드렸습니다. 가정법 현재는 언제 사용한다 그랬죠? 네, 현재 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상상을 얘기해 줄 때 우리는 가정법 현재를 사용해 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정법이라고 하면 조건절과 주절로 나누고 조건절은 if절, 주절은 주어, 조동사, 동사의 원형 이렇게 써준다 그랬는데 가정법 현재는 이 동사, if절의 현재의 동사를 사용해주고 그 다음 주절에는 조동사의 현재형을 써준다. 그래서 will, can, must, may 자 이렇게 글을 쓰는 그러한 형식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예문을 한번 살펴보면서 현재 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상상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t rains tomorrow, I will not go out 라고 했습니다. 내일 비가 오면 나는 밖에 나가지 않을 거야. 그래서 현재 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상상, 네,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는데 비가 온다면 이렇게 불확실한 상상을 얘기해 주죠. 그 다음 예문을 한번 볼까요? If you come here, I can go with you 라고 했습니다. 네가 여기에 오면 나는 너와 함께 갈 수 있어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여기 올지 안 올지 잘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가정법 과거를 공부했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의 상상을 표현한다 그랬는데 조건절과 주절로 이렇게 나누고 조건절에는 if 주어와 그 다음에 과거의 동사를 사용해주고 주절은 주어, 조동사, 동사의 원형을 사용해준다 그랬어요. 이 그 주절의 조동사는 자, 과거형의 조동사 would, could, should, ought 이렇게 과거의 조동사형을 써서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의 상상을 얘기해 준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If she knew his address, she would write a letter to him 이라고 했습니다. 그녀가 그의 주소를 알았다면 그녀는 그에게 편지를 썼을 텐데. If I went with you, I could do a lot of things with you 라고 했습니다. 내가 당신과 함께 갔다면 나는 당신과 함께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얘기죠.
그 다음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의 상상을 얘기해 줍니다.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의 상상. 자, 표현한다는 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 이제 조건절과 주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절은 이렇게 if, 주어, had 플러스 과거 분사를 사용해주고, 그 다음 주절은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 have 플러스 pp를 사용해줍니다. 조동사에 이제 과거형을 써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would, could, should, ought. 자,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서 자, 뭐뭐 했었었더라면 주어는 뭐뭐 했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 had left home earlier, I would have already arrived. 라고 했습니다. 내가 좀 더 일찍 집을 떠났었더라면 나는 벌써 도착했을 텐데 라는 얘기죠. 그 다음 두 번째, If I had made a different choice, I would have regretted it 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좀 다른 그 선택을 했더라면 나는 그것을 후회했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구체적인 문제로 자, 개념을 더 확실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다음 문장을 if를 사용한 자, 이 가정법의 문장으로 바꾸어 쓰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잠시 멈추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나요? 그럼 1번부터 보겠습니다. As I didn't know you were so busy, I called on you 라고 했습니다. 내가 바빴었던 것을 내가 몰랐기 때문에 나는 너를 방문했었다 라는 얘기죠. 자, 이것을 if절로 하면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니까 이렇게 as의 어떤 절이 이렇게 부정이면 긍정으로, 긍정이면 부정으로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그러면 if 반대의 상상이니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if I had known you were so busy, I would not have called on you 라고 했습니다. 너가 그렇게 바빴었던 것을 알았었더라면 나는 너를 방문하지 않았었을 텐데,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As they don't try to keep our great culture, many things disappear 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위대한 문화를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사라졌다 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건 현재 사실에 대한 어떤 반대의 상상이니까 이 구절에 과거로 이제 사용해 주죠. 그래서 이제 가정법 과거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If we tried to keep our great culture, many things would not disappear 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들이, 자, 이렇게 우리로 이제 바뀌어졌네요. 우리가 우리의 위대한 문화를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았다면 많은 것들이 사라졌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As she doesn't have a problem about the project, she doesn't call me for help 라고 했습니다. 그녀가 그 프로젝트에 관해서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는 도움을 요청하러 나에게 전화하지 않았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네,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의 어떤 사실 이렇게 가정을 해야 되니까 If she had a problem about the project, 자, she would call me for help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그 프로젝트에 관해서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녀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전화를 했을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 다음 네 번째, As he met a good book, he became interested in English 라고 했습니다. 그가 좋은 책을 만났기 때문에 그는 영어에 흥미가 있게 되었다. 자, 이거는 역시 과거죠, 그죠? 그래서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의 얘기를 해야 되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로 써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If he hadn't met a good book, he could not have become interested in English 라고 했습니다. 그가 좋은 책을 만나지 못했었더라면 그는 영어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을 텐데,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은 혼합가정문입니다. 혼합가정문은 뭐뭐 했더라면 뭐뭐 할 텐데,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할 텐데. 조건절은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의 상상을 하고 주절은 뭐예요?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의 상상을 한다.
그 반대의 경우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조건절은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고 주절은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건절과 주절, 조건절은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에는 가정법 과거, 이렇게 이제 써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동사를 이제 과거형으로 써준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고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f we had taken the train yesterday, he would be in Busan now 라고 했습니다. 그가 어저께 그 기차를 탔었더라면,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죠. 그는 지금 부산에 있을 텐데, 이런 얘기입니다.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네요. 자, 그 다음에 If I weren't so busy, I could have taken a few days off last week 라고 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바쁘지 않았다면 나는 지난주에 며칠간 휴가를 낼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현재 지금 뭐니 바빠서 어떻게 됩니까? 지난주에 어떻게 바쁠 걸 예상해서 지난주에 이렇게 휴가를 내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혼합 가정문은 어느 한쪽이 조건절과 주절이 어느 한쪽이 한 시제를 앞서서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 혼합 가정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문제로 이 혼합 가정문을 한번, 가정법을 한번, 개념을 확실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적절한 표현을 고르세요 라고 했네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야, 자, 이렇게 문제가 나타났네요. 여러분이 잠시 멈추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한번 시작. 다 하셨나요? 그럼 1번부터 한번 보죠. If you didn't help 또는 hadn't helped for me for the last three 라고 했습니다. 지난 3일 동안 자, 이렇게 나에게 도움을 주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지난 3일 동안에 라고 했습니다. 그럼 지난 3일 동안은 어떻게 됩니까? 과거죠, 그지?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니까 네, hadn't helped 라고 해야 되겠네요. I couldn't be standing here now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if you had taken a small old plane at that time, I could not be alive now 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그 당시에 조그맣고 오래된 비행기를 탔었다면 당신은 지금 살아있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비행기를 탔다면 지금 살아있지 못했다. 그러니까 안 타서 어떻게 됩니까? 지금 살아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그 당시에 라는 과거가 나왔기 때문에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는 네, had taken, 과거 완료를 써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if she ready, 다시 3번, if she really had loved him, she won't do such a horrible thing to him 이라고 했습니다. 그녀가 정말로 그를 사랑했더라면 그녀는 자, 그렇게 아주 무시무시한 것을 어떻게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에게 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네요. 그녀가 정말로 그를 사랑했다면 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절에 he won't do 라고 했으니까 자, 현재 사실 이제 현재 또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상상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loves 요게 답이겠네요. 그 다음 4번 If we hadn't set the alarm, we would have been late for the meeting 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알람 소리를 이렇게 정해놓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미팅에 이렇게 늦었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자, 이 답이 뭘까요? 네, had set이죠. 그죠? 주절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Would have been late 라고 해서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플러스 pp니까 당연하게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를 얘기해 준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5번 If we invented working robots, our life will be more convenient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로봇가 일하는 것을 이렇게 발명했더라면 우리의 생이 어떻게 좀 더 편리해졌을 텐데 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would be를 썼기 때문에 그냥 invented 이렇게 됐네요. 자, 여러분이 지금 시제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실하게 알아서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이렇게 보니까 과거 시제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되게 명확하게 제시해주고 있고 현재 사실에 대한 어떤 것들을 나타내 줄 때는 now라든지 이런 것들을 나타내서 여러분이 혼합 가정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하고 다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계속 쭉 아하 잉글리쉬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